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도 토모큐브를 준비를 해봤고요. 현재 6월 6일입니다. 오늘 좀 중요한 날이죠. 그리고 이제 빨간 날이라서 장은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날 장이 재개가 될 텐데, 자, 오늘 토모큐브에 대해서 오늘 영상에서 어떤 것을 좀 다뤄볼 것이냐, 좀 댓글이 하나가 달린 게 있었습니다. 거기서 얘 토모큐브 상폐 된다는데요. 이게 사실은 이때도 나왔던 얘기긴 해요. 근데 이제 제가 그때 좀 풀어드리긴 했지만 다시 한 번 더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얘가 무슨 소린지, 이게 우리 토모큐브가 상폐가 된다고 한다면요, 다른 이제 종목들도 위험한 종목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기술 특례 애들 그럴 텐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빠르게 보도록 하고, 시장에 따라서 우리 토모큐브가 어떻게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어떤 영향을 받을 것이냐, 그리고 그에 따라서 또 시나리오 봐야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또 이어지는 게 토모큐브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반등이 좀 빨랐습니다. 기술적 반등이라고 좀 볼 수가 있는 건데, 근데 이게 그냥 단순하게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이유가 있는 상승이에요. 이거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은 74만 주, 그렇게 큰 거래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게 또 의미가 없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네, 그래서 이 상승의 이유 당연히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렇다면 또 앞으로의 흐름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시나리오, 그에 따른 대응 당연히 진행을 좀 할 거고, 자세하게 진행이 될 거고, 이제 그에 따라서 우리 토모큐브 전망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뭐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까지 자세하게 진행될 거니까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뭐 쉬운 거 먼저 보고 지나가야겠죠. 상장 폐지 얘기가 왜 나왔냐? 이것 때문에 그러겠죠. 그죠? 자, 이번 연도 초입니다. 300억, 100억 미만 퇴출한다. 그러니까 지금 너무 그냥 막 상장을 시켜서 부실 기업이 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자들이 피해를 많이 본다라는 건데, 여기서 우리가 볼 거는 많지 않습니다. 그냥 뭐 이제 이런 내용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읽어봅시다. 코스피에서는 자, 500억, 300억, 그리고 이제 코스닥이잖아요. 그러니까 300억, 시가총액이 300억이 안 되거나 매출이 100억이 안 되는 기업들은 이제 탈락된다, 상폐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되게 좀 많이 중요한 거는, 기술 특례, 이게 좀 위험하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저기서 더욱더 중요한 것은 2027년도부터 적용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2027년도까지 여기 때 적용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에 해당이 되면은 당연히 지금부터 그 매수세는, 투자는 들어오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급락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 토모큐브 좀 보도록 해볼게요. 그러면은 자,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일단은 뭐 최근까지는 상장할 때만 하더라도 그렇게 적자야 별로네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바뀌었네요. 그죠? 2026년에 이거 원래 적자로 써 있었는데 흑자 전환입니다. 흑자 전환 2026년에. 그러면은 2027년에는 매출이 이미 300억을 넘게 되고요. 그리고 시가총액 자체가 애진작에 지금 벌써부터 3천억이 넘었어요. 예, 그러면은 우리가 상장 폐지가 될 가능성은 별로 없을 것이라 보고 있는 거고, 자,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도 봐야 될 게 얘네가 반등하는 이 상승이 이게 별로 큰 상승은 아니지만 이게 의미가 있다라 말씀을 좀 드렸죠. 왜 그러냐? 자, 이날 어떤 일이 있었냐? 파크시스템스. 자, 토모큐브가 파크시스템스처럼 될 것이다 라고 보는 게 저만 있는 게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근데 파크시스템스가 최고가를 찍은 날이에요, 이날이. 그죠? 파크시스템스 최고가 찍은 날 토모큐브도 반등을 보여줬습니다. 자, 토모큐브가 최근에는 악재 아닌 악재가 있었어요. 신제품 출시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다가 그 신제품들이 전부 2026년에 출시된다라고 하는 그런 소식으로 인한, 그게 바로 IR 때 나왔어요. IR 때, 기업 설명회 때. 그러고 나서 이게 막 공식적으로 뭐 뉴스 기사 이런 게 나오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자료를 전부 다 보여드렸었죠. 그러고 나서 하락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우린 뭐였죠? 매도, 매도, 투자 주의 종목이네, 매도, 매도. 그죠? 그렇게 진행을 했었던 겁니다. 근데 그런 악재 아닌 악재로서 반영이 되고 있다가 추가적인 재료가 없으니까 또 세력들이 여기서 조금의 차익 실현을 하긴 했어요. 여기서 하방 매수세를 좀 강하게 가져갔던 애들이. 그러니까 주가 관리는 안 되니까 하락, 이어지고 있었던 건데, 반등 뭐예요? 파크시스템스. 그런 이유는 당연히 파크시스템스가 우리 토모큐브와 함께 엮여 있으니까, 연관이 있으니까, 그죠? 그러면은 이제 이 현미경 관련 기업들이 사람들한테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그 안에서 파크시스템스는 비바이오 쪽, 그리고 토모큐브는 바이오 쪽, 약간 이제 포지셔닝이 그렇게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가 움직임도 약간 최근에 반대로 보고 있다라고 하는 건데, 사실 이 매출로만 딱 따지게 되면은 비바이오가 엄청나게 우세를 보여줍니다.
근데 하지만 아까 우리 봤죠. 컨센서스 매출 우리 토모큐브 26년, 27년 매출 성장이 뭐 1년에 2배씩 뛰거든요. 지금도 그러고 있는 중에 있고요. 그게 가능한 이유가 지금 여태까지는 100%가 바이오, 거의 100%가 바이오에서 매출이 나와요. 그런데 앞으로는 토모큐브도 발언을 했죠. 대놓고 뭐야? 바이오 매출 비바이오가 뛰어넘고 압도를 하고요. 2028년도에 매출 얼마 찍는다? 1,000억. 1,000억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토모큐브도 사실은 지금은 동물 실험 단계적 폐지 거기에 좀 엮여서 최근에 주가 상승이 나오면서 엮여 있는 거지 비바이오 쪽 안 할 수가 없어요. 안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야, 파크시스템스가 저렇게나 올라갈 종목이었어? 여기에 대해서 알아요. 쟤네들은 원래 애초에 되게 좀 좋은 종목이에요. 그죠? 예, 안정적이고 거기에 대해서 잘 봐야 돼요. 그러면은 요 흐름이 이제는 우리 토모큐브로서 이어질 수밖에 없다. 지금 당장 단기적은 아니더라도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무조건 보는 거죠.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근데 이제 일단은 제게 제일 많이 좀 중요한 거는 그런 것을 뭐 이제 우리가 매수를 했냐라는 거예요, 지금. 하지만 매수는 아직입니다. 저는 이제 아직은 단기적으로 관망을 말씀드리고 있는 중에 있어요. 아직까지도. 그래서 아직은 매수는 좀 성급하게 들어가실 필요는 없고, 현재 시장이 어때요? 아무래도 이제 이재명이죠, 이재명. 그런 이제 관련된 종목들이 막 움직이고 있고 수급이 순환이 돌아가고 있다 보니까 시장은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거기서 우리 토모큐브의 차례가 아직은 안 오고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관망이고, 이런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가져가야 될 종목들은 좀 따로 있죠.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이 토모큐브, 파크시스템스 함께 계속 가져가는 건 맞아요. 함께 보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하나만 그 종목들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드리는 거는 이런 내용들, 흐름들 다 중요하지만 그런 걸 싹 다 반영을 한 이런 타점만 놓치지 말자, 신중하게 잡는 타점만 놓치지 말자 강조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우측 상단에 제가 개인 번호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4010-3663번인데 저한테 그냥 토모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서 남겨주시면은 이런 수익 볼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제가 좀 함께 소통하고 공유하고 호흡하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이런 거 가져가셔가지고 우리 여러분들 꼭 수익을 많이 보자 강조를 좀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그렇게 많이 강조를 드리냐? 제가 원하는 게 겨우 이거밖에 없으니까 그래요. 제가 원하는 게 요거, 우리 여러분들의 수익. 왜?
자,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보시면은 토모큐브, 펩트론처럼 평단가를 밑에다 깔아놓고 빨간불 보면서 제 영상을 시청을 해주시면은 되게 좀 기분이 좋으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제 영상 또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제가 다른 종목을 영상을 찍어도 많이 시청을 해주시고요. 그죠? 그러면은 저는 채널 성장이 된다는 뜻이고 제 채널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우리 여러분들이 결국 수익을 많이 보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고요. 그리고 실제로도 궁극적으로 저도 최근에 그런 식으로 채널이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열심히 오늘도 좀 빨간 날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우리 여러분들이 뭐하자 이런 거 놓치지 마셔가지고 수익을 많이 보자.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저한테 이제 토모 남겨주시면 되고요. 이제 우리 토모큐브가 또 이제 파크 시스템스처럼 이제 움직일 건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내용들을 좀 빠르게 보고 지나가도록 할게요. 이제 여기 있는 내용에 대해서 좀 풀어드리도록 할 건데 우리가 여기서 알고 지나가면 좀 좋은 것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이전에 설명을 좀 드리긴 했지만 우리 토모큐브가 국책 사업을 진행을 했다. 그래서 앞으로 3에서 4년 동안의 연구개발비의 상당 부분을 정부 출연금으로 충당이 됐다. 그랬죠. 그죠? 근데 그게 왜 그러냐? 자, 오가노이드, 세포치료제, QC, 반도체 검사장비, 기타 등등등. 이제는 여기다가 2차 전지까지 포함이 될 겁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다 뭐냐면은 이런 분야들이 우리나라 정부의 기술 전략과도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지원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뭐 이제 작년에도 125억 그리고 80억 이런 식으로 이게 앞으로 3에서 4년 그러니까 우리 뭐 바이오 완전 바이오 기업 이런 건 아니지만 R&D 비용이 많이 들어서 매출이 안 나오고 지출이 높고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런 매출이 안 나오는 종목들은 뭐 퇴출돼야 된다 이런 얘기가 하여튼 나와주고 있는 건데 저는 제가 봤을 때 여기서 플러스 우리 토모큐브가 지금 바이오 쪽에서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게 저는 오히려 좀 좋다고 보여지고 있는 게 뭐 오가노이드 말할 필요도 없어요. 엄청나게 말도 안 되게 미친 듯한 성장세를 보여줄 겁니다. 이제는 이 홀로토모그래피 기술력이 없으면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있는 내용도 너무나도 많이 중요하지만 앞으로 이 신약 개발하는 빅파마들 이거 경쟁에서 이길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무조건 필수적인 선택처가 될 것이다. 그리고 암 분야에서는 H탄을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렸었죠. 이제는 이 암 분야 내비게이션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 국제 표준입니다. 국제 표준. 어디랑 같이 플러스 미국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절대 무시할 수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만 일단 여기서 이 얘기를 하고 있었으니까 우리나라 관점에서만 봤을 때 현재 되게 좀 중요한 게 저출산 좀 많이 심각하다란 말이에요. 그리고 플러스 저출산 플러스 지금 출산하는 그 연령대가 너무나도 많이 높아지고 있다. 그게 같이 이어지는 게 난임 환자 뭐 이런 게 좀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 토모큐브가 독보적으로 또 기술력을 보여주고 있는 게 체외 수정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저출산 뭐 당연히 뭐 누가 대통령을 되든 이거는 당연히 뭐 난리를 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 부분에 대해서도 기대를 좀 하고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AI도 있지만 저출산 요로 인해서 추후에 어떻게 좀 엮일 수 있지 않을까, 저만의 이제 혼자 희망회로 생각을 좀 기분 좋게 해보는 중에 있는 건데, 일단 요런 걸 말씀드릴게요. 근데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자, 우리나라도 지금 반도체, 바이오 이거를 국산화 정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과기부죠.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거기서 국산 연구장비 기술 경쟁력 강화 사업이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도 반도체, 바이오 이거 장비를 국산화 정책을 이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AI, 양자, 2차 전지 등등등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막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걸 알고 이렇게 한번 돌아와 볼게요. 그걸 아시고 돌아왔을 때 지금 딱 볼게요. 반도체가 2나노미터 이하 공정에 진입을 했다. 그리고 TSMC 3나노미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 되게 좀 엄청나게 우리 눈으로는 확인이 안 되는 작은 규모인 거라는 얘기잖아요. 근데 이게 웨이퍼 가격이 장당 2만 달러를 넘고 초기 수율이 50에서 80% 수준에 불과한 상황에서 원자 단위 결함까지 포착 가능한 원자 현미경과 전자 현미경, 뭐 이건 됐어요. 뭐 이런 게 있는데 종류가 있는데 하여튼 공정 제어의 필수 장비로 부상하고 있다. 그죠? 왜? 수율 1%포인트 상승만으로도 얼마요? 수백억 원의 수익 차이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죠? 이거 엄청난 돈이죠. 이거 말도 안 되는 돈이죠. 그러면은 일단은 이거를 바로잡게 되면요, 우리가 뭐 어떤 제품을 생산이라고 해봐요. 제조업, 생산 이런 거 하게 되면은 거기서 뭐 이렇게 붙어 있는 거, 거기서 뭐라고 얘기하는 게 뭐라고 보통 얘기해요? 우리의 적은 불량이다. 이거 나와요. 이거. 그러면 지금 여기서 얘기를 하는 게 어떤 걸 말하냐면은 불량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려면은 이제는 현미경 기술력이 필요하다라는 거고, 그 기술 검사 장비가 이젠 앞으로 필수가 되고 있다라는 거고, 요거 하나를 들어오면은 이거를 사실은 이 수백억의 1%잖아요. 그러니까 수백억을 얘네가 이득 볼 수 있다라는, 수백억을 살릴 수 있다라는 그게 아니라 곱하기 몇 배죠. 몇 배. 그죠? 그러면은 이 라인마다 한 대씩, 라인마다 한 대씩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라는 얘기고, 지금 이미 토모큐브도 반도체, 하이브리드 본딩, 그리고 플러스 유리기판 이쪽으로 엄청난 미팅이 들어오고 있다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니까 비바이오 하여튼 말이 안 되는 건데, 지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비바이오 쪽 이쪽에 지금 우리 뭐 토모큐브도 그렇지만 파크시스템스, 얘네가 파크시스템스가 여러분들 25년도 기준으로 글로벌 시장 점유율이 20%가 넘습니다. 20.3%인데 1위 1위. 그러니까 상위를 기록하고 있는 세 개의 회사가 전체 시장에, 전 세계, 글로벌 시장 전체 시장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뜻을 말하냐면은 지금 토모큐브도 압도적인 세계 최초 유일무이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제가 언급을 매일같이 드리잖아요. 이게 되게 많이 중요한 게 진입장벽이 높다라는 거예요. 진입장벽이. 기술 격차가 5년 차가 난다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라이벌이 있었는데 스위스에 있었는데 걔네 이미 망했고, 그죠? 그러면은 이미 2023년도부터 이런 얘기를 듣고 있었던, 그죠? 이런 얘기를 듣고 있었던 우리 토모큐브, 그리고 지금 이 뭐 바이오 이런 거 얘기 들고 있지만 비바이오 못하겠냐? 당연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부터 우리가 알고 지나가셔야 되는, 오늘 이 뉴스 기사에서 알고 지나가야 되는 가장 큰 개념은 하나는 바로 이거예요. 고부가가치 산업. 이제는 뭐 첨단 현미경 없이는요, 이러한 고부가가치의 산업의 생산이 불가능해진다라는 거예요. 경쟁이 계속 치열해지고 있죠. 기술력은 굉장히 계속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뭐 한대요? 양자한대요. 양자. 양자 플러스 AI 이걸로 가고 있어요, 시대가. 그러니까 이제 이런 고부가가치 산업을 생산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현미경, 첨단 현미경 기술력이 없이는 이제는 안 된다, 불가능하다, 경쟁에서 밀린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는 바이오, 당연한 거죠. 칼티 치료제, 줄기세포 오가노이드, 기타 등등등등등, 그죠? 이것을 우리 현미경으로서, 그러니까 뭐 너무나도 많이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염색, 형광 이런 거 없이 실시간으로 3D로 내부까지 관찰이 가능한 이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서 오가노이드를 통해서 이제 원래는 동물을 실험을 하고 뭐 이제 얘가 좋은지 나쁜지 다 체크하고, 이제 오가노이드를 만약에 한다 치면은 얘가 죽어버려요.
잘라서 또 관찰을 하고, 그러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는데 기존 방법으로는 시간도 오래 걸리는데 또 플러스 효율이 안 나와. 이렇다란 뜻은 무슨 말이에요? 성공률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런 거를 싹 다 이 효율을, 시간을 잡게 된다라는 것은 성공률을 올린다라는 거고, 애초에 우리 토모큐브 상장할 때부터 공시에 올라와 있지만 글로벌 빅파마 R사와 얘네 연구 계속합니다. 예, 그리고 기술 개발 함께 하고 있고 그 신제품이고요. 그리고 빅파마들의 니즈를 충족시켜줄 수 있는 유일무이한 기업입니다. 현재. 그러니까 제가 신제품, 신제품 계속 얘기했던 거예요. 신제품 나오게 되면은 와, 얘네가 빅파마랑 이렇게 엮여 있었어? 이렇게 간다고요. 이렇게. 근데 일단 그게 미뤄졌으니까 네, 뭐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신제품 두 가지, 이거 플러스 흑자 전환, 이렇게 이제 2026년 내년에 이제 얘네가 시세 반영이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분만 우리가 알고 지나가셔도 돼요. 하여튼 지금 이러한 이제 부분으로 주가가 반영이 되면서 우리 파크 시스템스가 신고가를 찍었다라는 거고요. 이 파크 시스템스의 대표이사가 토모큐브의 사외이사로 들어와 있다라고 하는 것이 상장을 할 때부터 기업, 기관, 투자자들의 굉장히 긍정적인 반응을 유도했어요. 그래서 지금도 자 볼게요. 제가 맨날 토모큐브 볼 때 여러분들 이렇게만 올라가는 애들 없습니다. 그죠? 지금 이제 차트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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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전 이게 틀렸다고 보지 않아요. 이거 오히려 이렇게 규칙적, 뭐 여기서 약간의 오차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이 지속적인 우상향, 저는 이게 가능하다고 보는 게, 자, 우리 파크시스템스 일단 결과적으로는 27만 원이 찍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근데 그 안에서도 뭐 안티들이 뭔 얘기하고 막 난리를 쳤겠지만, 자, 보시면은 이런 종목이 어딨어요. 그죠? 이런 종목이 어딨어. 그냥 눌리면 다 샀었어야 되네. 그죠? 결과적으로는 그래요. 앞으로도 좋을 거야. 그죠? 지금 이제 이런 애들은 아까 이제 제가 막 설명을 막 드렸긴 했지만, 이제 시장에 얘네가 좀 진입장벽이 높고 세계적으로 좀 이제 경쟁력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런 앞으로도 좀 안정적인 투자처라고 좀 얘기를 하는 그 목소리도 점점 점점 나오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게 경기가 좋다 안 좋다 이런 걸 떠나서 트렌드나 뭐 단기적인 내용들, 뭐 이제 흐름들 그런 거에 따라서 뭐 구조적인 성장세 이런 거에 따라서 뭐 달라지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산업이다. 앞으로 더 기대가 되는, 예, 그렇게 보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파크 시스템스 결국은 73만 원, 아니 결국은 여기 27만원 찍은 우리 파크 시스템스도 가다가 이런 게 있었다라는 강조죠. 그죠? 이런 거, 이런 거, 그죠? 이런 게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 파크 시스템스도 이런 거 떨어질 때 안티들 뭐라고 했을까요? 망했다, 끝났다, 뭐 상폐된다까지는 아니더라도, 그죠? 얘 뭐 망했다, 얘 뭐 잡주다, 얘 뭐 3개월짜리 작전주다, 이런 얘기 들었었죠. 우리 토모큐브. 얘라고 안 들었을까라는 거예요. 근데 대신에 우리는 이렇게 떨어질 때 이 종목의 가치를, 진정한 가치를 알고 있으면은, 앞으로의 시장의 흐름을 제대로 알고 있으면은 요런 구간에서 우리 쫄지 않고 뭐 할 수 있었다? 매수할 수 있었다. 그래서 3개월짜리 보호예수 물량이 풀렸습니다. 조금 매도를 합시다 하고 여기서 세력들의 재매집 구간입니다. 세력들이 돈을 본격적으로 쓴 구간이니까 여기는 하방은 짧고 상방은 긴 자리입니다 라는 얘기를 드렸잖아요. 이제는 다시 요런 구간이 또 올 거라는 거예요. 또. 그래서 지금 당장 뭐 급하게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그죠? 예, 근데 요런 구간이 또 올 거니까 우리는 얘네 뭐 안티들이 또 뭐라고 얘기를 하든지 기회를 잘 잡으시고 그 다음 거 2025년에 좋은 재료가 3개가 터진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예, 유리기판 전 여기를 신제품으로 보고 있어요. 근데 이제 뭐 동물 실험이라고 다들 뭐 그 얘기가 나오면서 상승했으니까 뭐 그런 건데 사실은 전 신제품으로 봐요. 그래서 미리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래서 신제품 관점이었기 때문에 하락도 좀 미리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일단 들어맞았고요. 그래서 세 가지. 그럼 이제는 또 다시 한 번 더 유리기판을 보는 사람들이 많지만, 예, 모르죠. 어떤 걸로 또 터져줄지. 예, 그래서 세 가지가 이번 연도에 재료가 나온다고 했으니까 이 다음 타점 우리 이때처럼 절대로 놓치지 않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까먹으신 분들 까먹지 마시고 우측 상단에 제 개인 번호에다가 토모라고 두 글자 남기셔가지고 이런 거 이제 우리 토모큐브도 오게 되면은 당연히 진행을 할 거죠. 그래서 놓치지 마시고 챙겨가셔서 수익을 많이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뭐 토모큐브도 있지만 다른 종목으로도 매일같이 뭐 3% 5% 수익 보는 건 뭐 매일 하고 있으니까 그런 거 챙겨가시면 좋잖아요. 그래서 이제 일단은 다음 주도 흐름을 좀 더 봐야겠죠. 그래서 아무래도 당분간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흐름에 따라서 또 우리 토모큐브 흐름에 따라서 진행이 될 거니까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제 다음 영상도, 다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정도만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저는 여태까지 토모큐브 하면은 문선생이죠, 여러분들. 예, 여태까지 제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토모큐브 하면은 문선생 기억을 해주시길 바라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분석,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